안녕하세요. 김정래 세무사의 5분 강의, 오늘부터 약 20회 동안 여러분을 찾아뵙게 된 김정래 세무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 강의는 우선 창업자를 위한 강의고요. 이제 처음 사업을 개시하시는 분들, 사업을 시작하시는데 이제 내가 처음 사업을 하는데 과연 세법이나 뭐 회계나 어떻게 처리했는지 전혀 모르고 계신다, 뭐 막막하기만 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강의고요. 특히 이제 처음 사업을 개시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쪽 회계나 세법 관련해서 전혀 접해보시지 못하셨던 문외한 사업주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, 그런 사업주분들에게 꼭 필요한 회계, 꼭 필요한 세법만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강의를 준비해 봤습니다. 네, 꼭 이 세법이나 회계가 뭐 범위도 넓고 너무 양이 방대하다 보니까 전부 다 아실 필요가 없고, 사업주분들이 처음 사업을 개시하시거나 사업을 영위하시면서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이 계세요. 제가 그 부분들을 이렇게 사례 위주로 모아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분, 그 분야만 제가 뽑아봤습니다. 그래서 각각 포인트별로 20회 동안 약 20포인트를 저희가 꼭 필요한 세법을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강의를 준비했으니까요. 여러분들 이제 처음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 뭐 공대 출신이나 또는 뭐 이과 출신, 경영이나 회계, 세법을 한 번도 접해보신 적 없으신 분들 많이 계시죠? 저희 그 김정래 세무사 5분 특강을 통해서 이 궁금해하셨던 분들 좀 조금이나마 좀 해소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강의를 준비해봤으니까요. 강의가 끝날 때쯤에는 아, 앞으로 이런 부분을 조심해서 강의를 준비하면, 아니, 사업을 준비하면 되겠구나. 아, 이런 부분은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되겠다. 이런 그 간단한 개괄적인 부분이라도 좀 이해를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강의를 준비해봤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 시간부터 그 사례별로 꼭 필요한 세법 또 회계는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